안녕하세요. 8강의 4번을 가는데요, 어법을. 근데 이제 그 4번을 간다고 해놓고 뒤로 돌려서 3번을 볼 겁니다. 그래서 3번을 보는데 3번을 왜 이제 그냥 보냐 하면 3번을 건너갈 거예요. 왜 건너가냐 하면은 우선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. do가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 asked가 있고, 그리고 여기선 focus가 있습니다. 그럼 여기 그냥 간단하게 일단 가봅시다. 그냥 이 문장은 Not only do they showcase and discuss the nature of our contemporary life. 그것이 뭔지 모르지만 여기서는 비엔날레 얘기인데 비엔날레라는 것이 뭐 할 뿐만이 아니라 그럼 원래 이제 부정부사가 강조를 위해서 문두에 튀어나오면은 부정부사가 강조를 위해서 문두에 튀어나오면은 주어동사가 도치가 된다 하는 거니까. 그럼 여기서는 do냐 does냐 이제 이렇게 묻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또 한 가지는 뭐야, 그 be동사냐 아니냐. 근데 여기서는 쇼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 동사라는 거, do라는 건 알 것이고 do라는 거는 알 것이고 대개 주어니까 이제 주어가 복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. 이건 볼 필요가 없죠. 그럼 뒤로 이제 가봅니다. 여기서 asked, for instance 예를 들자면 when asked, 이건 중학교 때부터 나오는 문법이라는 거 알죠, 여러분들? asking이냐 asked냐, calling이냐 called냐, naming이냐 named냐 하는 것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3학년까지가 주로 나오고 고1에서마저도 별로 다뤄지는 게 아니에요. 이거 지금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하는 거예요. 뭐, what makes a biennale 라고 뭐가 비엔날레를 만들죠? 그러니까 비엔날레, 무엇이 비엔날레를 만드느냐는 것은 비엔날레의 구성 요소가 뭐죠라고 이제 질문을 했을 때냐, 질문을 받았을 때냐 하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이 뒤를 그냥 봅시다. World renowned curator Rosa Martinez answered. 그럼 이 사람이 질문을 대답을 했다니까 이거는 질문을 지가 한 게 아니라 질문을 받았을 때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저거는 그냥 건너가고요. 여기서도 그냥 봐봅시다. 여기서 보면은 that focus on the political 이렇게 나오죠. 근데 that이 받는 게 지금 뭐예요? 그럼 앞에서는 이제 앞에서가 아니라 앞에서 가끔 제가 얘기했을 거예요. 이 flow를 받느냐, 안 그러면 flow 앞에 전치사가 있을 때 그럼 이걸 받느냐 이렇게 봐야 되죠. 그러니까 이런 경우 이제 해석을 해봐야 되겠죠. 그죠? 근데 이제 실제 여기서는 해석을 해보면 뭘 받냐면 이게 이 flow를 받아요. 흐름. 여기서 갑시다. We might even say that 우리는 어쩌면은 뭐야 그 말을 할 거예요. that 이하라고 비엔날레라는 것이 인식되어진다고. 뭐로서? Trendsetter. 그러니까 유행을 이제 선도하는 거로 보면 되죠. 그리고 혹은 또 뭐라고? Predictors. 그러니까 예측자라고 그죠. 국제적인 흐름의 예측자라고. 어떤 그 국제적인 흐름이냐면은 The focus on the political nature of art in a global setting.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환경에서 예술의 정치적 본질에 초점을 맞추는 이렇게 되죠. 맞추는 국제적 흐름 이렇게 돼야 되죠. 이해됩니까? 여기서도 지금 해석을 해볼 필요도 원래는 사실은 없었어요. 왜냐면은 여기서 flows가 그 복수였을 때 이게 복수 동사라는 얘기인데 앞에 가보면 여기도 복수예요. or로 연결되지만 또 여기도 복수예요. 그러면 원래는 읽을 필요 없이 그냥 건너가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 부분에서 같은 경우는 그 주제 정도랄까? 제목 정도? 제목이나 주제 정도. 그러니까 비엔날레는 비엔날레의 그 정신이랄까? 뭐 이 정도예요. 비엔날레의 정신. 그리고 이제 다른 거를 보자면은 비엔날레가 추구하는 정신이 뭐냐면은 뭐 이게 있었어. 뭐냐면 단어로 보자면은 그 기존의 정치 체계라든가 이것을 이제 overturn, 엎어버린다 하는 거. 그리고 또 이제 이거하고 비슷한 단어가 뭐가 있냐면은 여기서 transform이라는 거. 그러니까 기존 체제를 뒤엎는 거, 기존 체제를 변화시키는 거. 이 정도가 여기서 이제 그 주제하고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. 비엔날레 그 정신이라든가 이것과. 자, 뭐 안 할까 했는데 어차피 3번을 해버려서 그냥 3번하고 4번을 별도로 분리해서 가는 게 낫겠네요. 시간이 하나 또 너무 길어지는 것도 그렇고 하니까. 네, 그냥 자르고 이건 3번이라 하고 이제 4번 다시 이제 그 이어서 갈게요. 네.